안녕하세요. 지어세요. 여러분 세아요. 오늘은 주스 이렇게 있고요. 이렇게 길쭉하게 되고 말랑말랑해요. 물고기 봤는 기억나나요? 그럼
물고기의 하루 영상 기억나나요?
기억이 안 나시면 제가 지금 보여드릴게요. 지금 새끼들 나왔거든요. 새끼도 잘 보여주세요. 여기 밑으로 옆으로 그렇고요.
이렇게 새끼가 어디 있을라나? 새끼 지금 무서워가지고 도망갔나봐요.
그렇긴 한데요.
새끼 저기 작은 얘 보이나요?
예요. 예, 도망가. 여기 고동도 있어요. 저가 있죠. 여기 랑이, 롱이, 새끼들이 4명이 있어요. 이건 할머니 집에서 얻어온 건데요. 바로 이 무지 요미 랑이 맞지나요? 새끼는 아직 이런 고민 중인데요. 밥에 이 큰, 배가 볼록한 애 있지? 여자 갈색, 큰 갈색 얘. 걔가 랑이고요.
얘가요.
레인보는 무지고요.
작은 얘는?
작은 좀 중간 크기 얘는 갈색 중간 크기 얘는 랑이. 아, 요미.
요미. 친구들, 우리 새끼 태어났잖아요.
네.
걔 이름들, 친구들이 한번 정해줄 수 있어요. 댓글에다가 새끼 이름 뭘로 했으면 좋겠는지 물어보세요. 랑이가 나와서 제 생각에는 로리가 어떤지 생각 중이에요. 친구들, 로리 어떠시나요? 댓글에도 써주세요.
맞아요.
친구들, 이 영상이 재밌었으면, 이 영상이 좋았으면
매끈매끈해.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
다음 시간에 만나요.
안녕.